보이루.
보이루!
야, 니가 다연, 다연아 실시간 들어오라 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요. 자, 내가 하트를 만들어 볼게. 하나, 둘, 셋. 따라다따.
야야, 너 근데 그 실시간 어떻게 들어가? 너 이름 뭐니? 어, 씨발.
남자 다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씨, 뭐야?
어, 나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실시간.
어, 구독자 한 명이네. 어, hi, 다연아, 안녕. 와하! 어, hi, 다연아, 안녕. 넌 뭐야? 오졌다.
보이루.
나 지금 제, 재민이 집에 있어. 나 지금 제, 재민이 집에 있어. 모이루, 넌 그만해라. 다연아, 너 어디가? 다연아, 너 어디가? 응, 나 재민이 집이야. 오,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우리 엄마가 지금 피자 시, 시켜준다 했는데 오면 계속 실시간 할 거야. 먹방 찍을 거야. 아, 사람들이 근데 많이 들어오면 좋겠다. <coughs> 야, 나, 나 구독 좀.
어떡하노?
나 구독 좀 눌러줘. 아, 코간지러. 이놈의 새. 다연아. 다연아. 너 실시간 영화 계속 볼 수 있어?
미로 챔피언.
나 이거 팔 분 만에 완성했는데.
십 분.
어, 그래? 응. 하리보나 먹어줘야지.
먹방, 먹방은 맨 처음부터 하리보부터 시작하는.
<laughs>
얘 같은.
재미. 뭐야? 까또. 나도 왔어. 뭐야? 어? 소름. 희성아! 야, 네가 희성이한테 다, 야, 네가 희성이한테 내 실시간에 들어오라. 이렇게 됐다. 와, 희성이 왔다. 아이씨, 왜 도배야, 왜 도배? 나한테 고백한 놈.
왔다! 왔다!
<laughs> 응, 아니야. 야, 내 실시간에 들어와. 다연아, 그러면 희성이 좀 불러와.
내가 너 구독자가 만 명 되는 날에 이걸 줄게.
레알?
어.
서연이 준다 하지 않았냐?
안 줄 거야.
이거 있잖아요. 저 맘대로 이거 준대요.
아, 백 명, 백 명, 백 명 너무 에바였다, 그거는.
응, 고마워, 다연아.
오, 느낌 개 좋아. 오, 시원해. 어. 오, 개 시원해. 내가 이제부터 푸딩쇼도 해주지. 그쵸? 야, 이거 봐봐. 미소야, 이거 봐야 돼. 미소야?
응?
어!
와우. 와, 난 여기 느낌 제일 좋더라.
어, 어.
아,
예.
시원해.
인정. 나는 무슨 아무 이유 없이, 야야야, 너야, 너야.
젤리.
자, 엄마 아빠한테 비밀이지만 이걸 페브리즈를 좀 넣었지.
아, 이거 앱? 야, 다연이가 이거 이 액교 예쁘다.
음.
네가 여기 오면 줄게. 야, 다연이가 이거 이 액교 예쁘다. 네가 여기 오면 줄게. <laughs> 대교초등학교 말고 역쪽으로 와.
에바다. 에바다. 다른 거야.
대교초등학교 말고 역쪽으로 와.
에바다.
<laughs> 응? 가면?
내가 바나나 액계도 줄게. 가면 주는 거다래. 내가 바나나 액계 줄게.
어, 그럼 지금이라도 오게 무슨.
야, 그럼 네가 와. 지금 와. 지금 와.
일부리 하지 마, 이거야.
응, 지금 와.
야, 대전이 얼마나 먼데?
그럼 네가 와.
대전 맞나 근데?
지금 와. 지금 와. 어?
대전 맞나?
지금 와.
대전이 얼마나 먼데? 대전 맞는지 모르겠지만 대전이 얼마나 먼데?
대교야 임마.
대교? 아, 대교가 얼마나 먼데?
열면 뭐해? 만나면 되지. 어른 때.
야이씨.
어른 때 만나면 되지. 열면 뭐해? 만나면 되지. 어른,
지금 올 수도 있지.
어른 때 만나면 되지. 진짜?
어떻게 올라오고? 버스 타고 올라고? 아니면 경찰차 타고 올라고?
기차 타고 와야지.
어떻게 올라오고? 버스 타고 올라고? 아니면 경찰차 타고 올라고?
<laughs>
<laughs> 아니면 범죄지어서 철컹철컹 해가지고 얘 부산에 있는 경찰 아저씨한테 전화해가지고 올래. <laughs> 해가지고 얘 부산에 있는 경찰 아저씨한테 전화해가지고 올래. 아우, 느낌 개 좋아.
응. 재민이 얼굴 보였다.
안돼, 이런 망할
에? <laughs> 재민이 얼굴 보였다.
안돼, 이런 망할.
<laughs> 보여줘, 나.
에이, 네. 왜 넣어야 돼 이제.
아니야, 시원해.
아니야, 아니야.
시원해.
지금 안 만지면 구독자 열 명 되면 줄게. 어, 지금 안 만지면 구독자 열 명 되면 줄게. 지금 안 만지면 구독자 열 명 되면 줄게. 그렇죠. 이런 말썽꾸러기 같은.
근데 희성이 안 온대?
너 때문에 안 돼.
이 돼지 같은. 희성이 안 온대?
너 때문에 아주 고달픈 아주 안 좋은 사연이 있어갖고 안 온대.
차려서.
<laughs> 차이
차려서. 걔 차렸거든. 얼굴 오래 찍으면 욕, 욕도 하겠. 야, 일 초 했어, 일 초.
영 점 육.
얼굴 오래 찍으면 욕, 욕도 하겠. 야, 일 초 했어, 일 초. 야, 희성이 안 온대? 시원하다. 야, 희성이 안 온대? 몰라? 야, 나 이거 넣어. 야, 나 이거.
어이씨, 뭐하는 짓이야.
야, 이거. 야, 나 이거 넣어. 야, 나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한번 담가봐야겠다.
고미배열?
아니야, 소연이가 제일 좋아하는 걸 담가봐야겠다. 목걸이들아, 잘 가라!
잠깐만.
임소연의 목걸이를 다 보내버리겠다.
아직 안 왔어. 야, 솔방울은 아니지.
소연의 목걸이를 다 보내버리겠다. 솔방울 해봐.
아직 안 왔어. 야, 솔방울은 아니지.
야야.
아씨.
장아찌.
서연이 이때 옴.
씨.
지금 먹방 찍고 있어 나는. 목걸이는 왜 넣어? 동생한테 화풀이를.
맞아. 동생이 나에게 아주 안 좋은 일을 벌여가지고 나도 화풀이하고 있었어.
그때 서연이 있었어.
나에게 아주 안 좋은 일을 벌여가지고.
어제 서연이 있잖아. 그때 서연이 있었어. 어제 서연이 있잖아.
오, 개꿀 찢어졌다.
완전 소리 질렀다. 맞지?
응. 그래서 복수하는 거야. 알겠니? 예?
이때 뭐 날조한 물건이 있어갖고 찾아.
아니, 거기서 나와.
진짜. 어제 화상 입어왔어.
맞아, 저런 놈 때문에. 착한 놈, 나쁜 놈, 더러운 놈.
나 들었거든.
다윤이는 못 가요.
제, 에, 다연아. 다연아.
아, 자꾸 다윤이 하니까 누나 생각나. 누나랑 이름이 약간 비슷해.
서연.
아니, 아니, 누나는. 누나 두 명이 한 명이 다윤이야, 다윤.
있잖아, 나 어, 나, 있잖아. 나 재민이 집에서 잔 적 있어? 두 번이나. 미치네, 이런 말가. 왜, 왜, 왜? 아, 시간이.
아, 왜냐면 엄마가 술을, 아니, 미소 엄마가 술을 너무 설치게 마셔가지고 우리 집에 밖에 없었다.
노래방 때문에, <laughs> 노래방 사건. 노래방 사건.
노래방에서 너무 설쳐가지고 우리 집에 비했다.
어떡하다. 첫 번째는, 그, 제, 그 우리 엄마가 노래방에서 그때 이모, 너무, 자, 아, 이제 오 분만 있으면 되겠다 했거든.
너무 설쳤어.
넌 꺼줘. 꺼, 넌 꺼, 꺼.
아, 왜?
어, 왜? <laughs> 있잖아. 그래갖고, 너 오 분만 있으면 되겠다 하고 다시 봤는데, 삼십 분 됐어. 삼십 분이 또 해갖고 또 그걸 세 번이나 반복해갖고, 어? 아, 나, 어? 근데 왜, 신청자가 왜 세 명이지?
희성이.
희성아, 눈치 자제다. 어, 삼십 분 더 추가됐어.
갑자기 이모는 아무것도 안 했대, 근데.
엄마는 뚠뚠 그냥 놈. 희성아, 눈치 하지 말자.
희성이 아닐 수도 있잖아, 이빠.
일단 눈치 자제요.
희성이 아닐 수도 있잖아, 이빠.
일단 눈치 자제요.
눈팅은 뚠, 뚠 하지 마라. 눈팅 누구야? 눈팅 누구야?
갑자기 희성이가 붙어서 나야 나 하면서
몰라. 누군지 한번 보고 싶은데. 몰라.
정체를 밝혀야.
누군지 한번 보고 싶은데. 정체를 밝혀야. 내가 비눗방울 모션으로 할게. 내가 비눗방울 모션으로 할게. 예쁘지? 예쁘지?
아니?
너보단 낫거든. 희성일 수도. 그래. 희성일 수도.
카톡으로 물어보잖아.
하.
이럴 때 한결이가 하는 말이 있었지. 돼지 같은 놈.
맞아. 내가 그림 그렸다. 응, 아니야.
내가 그림 그렸다.
자, 여러분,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지금 피자가 안 오고 있어요. 속보입니다. 지금 피자가 안 오고 있어요.
네 명이다.
어, 네 명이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네 명이다.
눈, 눈팅 자제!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네 명이다. 우와. 한 명 누굽니까? 희성이랑 재민이, 그 다음에 누굽니까? 한 명 누굽니까? 희성이랑 재민이, 그 다음에 누굽니까?
아, 한 명 나갔다.
그 다연이야.
알아.
그 다연이야. 저기 눈팅 한 명 누굽니까? 저기 눈팅 한 명 누굽니까? 한별이 아님? 한별이가 누구야? 한별이 아님? 한결이 아니야? 누구야? 한결이 아니야? 아, 다연이 안 나갔네, 근데.
그러게?
우리 반 한별이 누군데? 한별이가 누군데? 우리 반에 한, 옆반에 한결이가 있었. 대교초 아. 우리 반에 한, 옆반에 한결이가 있었. 대교초 아. 잘 가. 바이바이. 잘 가. 바이바이.
바이. 어, 내 손이, 어. 갈기갈기 찢어졌다.
크.
나중에 실시간 또 켜. 알았어, 실시간 또 켤게. 아니야, 나 계속 있을 거야. 알았어, 실시간 또 켤게. 아니야, 나 계속 있을 거야.
어, 우리 일곱 시까지 키고 있을 거야.
맞아.
어, 우리 일곱 시까지 키고 있을 거야.
맞아. 어떡하노? 화려함으로 할게요. 화려함으로 할게요. 근데 진짜 한 명 누구지?
자, 귀,
너 희성이 그 다음에 누구지?
너,
응, 아니야. 너 희성이 그 다음에 누구지? 응, 아니야. 한 명 누구예요?
눈팅 자제 두 명이 누군가?
한 명 누구예요?
눈팅 자제 두 명이 누군가?
한번 눌러서 보면 좋겠는데. 한번 눌러서 보면 좋겠는데.
다현이 진짜로 나갔다 근데.
우린 계속 캘 거니까. 피자 빨리 왔으면 좋겠다.
맞다, 먹방을 그래야 시작하는데.
맞아. 우리 먹방 영상 찍으러 왔는데 뭐지? 우리 먹방 영상 찍으러 왔는데 뭐지? 야, 얼굴 할까? 어? 한 명 나갔어. 야, 얼굴 할까? 어? 한 명 나갔어. 안 돼. 그 다음에 한 명 진짜 누구지? 그 다음에 한 명 진짜 누구지?
헐!
야, 근데 진짜 한 명 나갔어. 그 다음에 한 명 누구지? 야, 근데 진짜 한 명 나갔어. 그 다음에 한 명 누구지?
아, 설마 다현이랑 나랑 모르는 사람 아니야? 아, 이거, 이걸 수도 있잖아. 다현이랑 희성이랑. 근데 다현이가 나간다 해놓고 안 나가.
나갔어.
근데 이제서야 나갔어. 그걸 수도 있잖아.
야, 나 근데 어제 그 박스 만든 것 좀 필요해.
왜? 이거 버렸어.
버렸어?
안 버렸어.
버렸어? 야, 이제 다 나갔어. 너밖에 없어.
알아.
야, 이제 다 나갔어. 너밖에 없어.
야. 야. 임재민. 임재민. 빨리. 빨리. 야! 빨리! 야! 아, 그냥 얼공해. 아, 짜증나. 아, 그냥 안 해. 아, 그냥 얼공해. 아, 짜증나. 아, 됐다. 나중에 먹방할 때 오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먹방할 때 오세요. 한 열두 시 삼십 분에 나중에 또 킬, 킬 거예요. 열두 시 삼십 분에 나중에 또 킬, 킬 거예요. 안녕.